여름엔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 맞는 말이지만 무조건 그런 건 아닙니다. 수분 부족도 문제지만 과한 수분 섭취 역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수분 부족 대 수분 과다, 그 진실과 오해에 대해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수분이 부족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탈수, 집중력 저하, 피부 건조, 변비, 심하면 열사병까지. 특히 여름철엔 땀으로 빠지는 수분량이 많기 때문에 자주 조금씩 물을 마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물을 많이 마시는 건 항상 좋은 걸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체내 전해질 농도가 급격히 낮아지면서 저나트륨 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즉, 몸이 붓고 어지럽고 심하면 의식이 흐려질 수도 있어요. 특히 다이어트 중이거나 신장이 약한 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운동 직후 갑자기 찬물 1리터를 벌컥 마시는 경우 오히려 복통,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적절한 물 섭취량은 어느 정도일까요? 일반 성인은 하루 약 1.5에서 2리터가 적당합니다. 하지만 이건 음식 속 수분을 포함한 양이에요. 평소 수분이 많은 과일이나 채소를 많이 드신다면 굳이 생수로만 채우지 않아도 됩니다. 반대로 짜게 먹거나 커피술을 자주 마신다면 물을 더 챙겨야 하죠. 자, 그럼 여름철 수분 섭취 팁 정리해드릴게요. 물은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하루 6에서 8회에 나누어 마시기. 식사 중엔 지나친 물 섭취 피하기. 위산 희석으로 소화에 방해될 수 있습니다. 찬물은 운동 직후보다는 5에서 10분 뒤 천천히. 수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활용하자. 오이, 수박, 토마토, 복숭아, 가지 등. 알룰로스 음료, 무가당 차도 좋은 대체 수단입니다. 과한 물 섭취는 부종과 어지러움 유발 가능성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하루에 물을 얼마나 드시고 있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